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 바로 국밥인데, 이 국밥은 경자국밥이라고 해가지고 쿠팡에서 구매가 되고 있는데 이걸 또 보내주셔가지고 우리 시청자분께서 보내주셔서 경자국밥에다가 두부조림 제가 만들었고요.
음, 음,
그 미역 돌미역 무침 만들었고요.
오,
여기 배추김치랑 연근조림도 만들었고요.
오.
또 수박을 이용한 또 수박 또 김치가 있더라고요.
신기한 거.
그래서 수박김치도 제가 지금 무쳐봤고요. 열무김치도 보내주셔서 이렇게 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먹어볼게요.
음,
맛있다. 여기에 직접 만든 수박김치.
나 국밥 너무 좋아. <laughs>
나 국밥 좋아.
잘 어울리는데?
오이 같다, 오이.
음,
오이김치 같다.
오이인데 가운데가 없는 오이. 음, 음.
국밥 맛을 묘사해주세요 이런데, 근데 신기한 건 저 간 안 했거든요. 후추만 치고. 근데 짭조름하네.
아, 간 안 한 거야? 음, 음.
간이 육수에 미리 돼 있나봐.
두부조림이 약간 간이 세게 됐다. 근데 국밥이랑 먹으면 맛있어.
내가 일부러 양념 한 반찬이 많으니까 국물 양념을 안 했거든.
음, 음.
어린님 몸무게 물어봐도 돼요? 그런데 <laughs> 아니, 나중에 딱 완벽하게 내가 48kg 찍으면 그때 얘기하려고.
<laughs> 사골 느낌 되게 강해.
미연님 안 그래도 그 얘기했어. 하루에도 한 두세 분씩 오시더라고. 오늘 두부조림에 국물 없는 거 아주 지대로네 이런데 끝내줘.
연근. 약간 업그레이드 됐어요.
연근도 업그레이드.
두부조림인가 이거? 두부조림 소스에 업그레이드 됐어.
약간 더 했지.
음, 맛있다. 다음에 연근 먹을 때 두부조림 쳐도 되겠다.
그래? 한번 봐야겠다.
음,
나 먹어봐야겠다. 부산이 국밥이 유명하지. 항정살 돼지국밥도 맛있죠.
그 열정국밥 그 체인점에 있던데.
미연이 아니요, 속상할 거 없어요.
남이사님 감사합니다.
어린이 48kg 너무 많은 거잖아 이런데, 근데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그럼 뼈 아니니 이런데, 근데 사실 달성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진 않아.
<laughs> 결국 공개 안 하겠다는 마인드야? <laughs>
맞아. <laughs> 제가 먹은 거에는 털이 없는데요?
음, 저도 털 있는 거 싫어해요.
저도 싫어요.
이렇게 또 순대.
이게 맛집이네.
에이, 옷이 빼고는 안 돼. 옷이, 아유, 아니야. 옷이 빼고는 안 돼. 그게 아니고 조금만 더 빠지면 되는데 안 될 것 같아. 내가 빼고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. 쉬는 날은 뭐 드세요? 근데 쉬는 날은 오늘 음식 남은 거에다가 먹지 않을까요? 아니면 국밥 이것도 먹어도 되고, 컵라면 먹어도 되고.
컵라면 끓여서 이런 반찬 남으면 먹고 그렇게 합니다.
저희는 쉬는 날은 항상 붙어 있어요. 떨어지지 않습니다.
<laughs>
저는 지금 많이 매운 비빔냉면 먹는 중인데 정신이 혼미해 이렇네. 근데 가끔 그런 게 엄청 땡길 때가 있잖아.
그치. 매운 거 땡기지.
맛있다. 이거는 그냥 오이소박이 같아요. 그치?
오이소박이 안에 씨 없는 거 느낌? 씨 다 발라놓은 느낌.
좀 깔끔한 오이소박이? 두부조림은 제가 냉동시켰던 걸로 해가지고 약간 스포츠 같대. 스폰지. 스포츠 같대.
스포츠 같아? 약간 두부조림 그 느낌이에요.
맛있어요.
그 마라탕에 있는 언두부 있죠? 네모난 거.
맞아. 마라탕에 들어간 두부.
그걸로 하는 느낌.
매운 냉면도 워낙 유명한 집이 많아가지고. 보통 오래 만나면 서로 한테 소홀해지고 같이 안 붙어있고 그러는데 부럽네요, 그런데. 근데 저희는 오히려 안 붙어있으면 허전해가지고. <laughs> 어링이 많이 유해졌네. 아주 안 칼졌는데. 나 원래 유했어. 응? 응, 맞아. 국물 촥 나오는 그런 식감. 응? 어링이 여자 되진 않았나요? 근데 아닙니다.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.
연근 맛있어요. 연근도 맛있고,
연근 맛있어요.
두부도 맛있고, 이거 그냥 약간 오이김치 같아요.
지금 너무 맛있어서 <clears throat> 정신없이 먹고 있어.
이 수박 여기에는 어떤 성분이 있을까? 은근히 또 이런 게 성분이 있잖아.
수박이 <clears throat> 혈관에 좋다고 하던데 아닌가?
어링아 겁쟁이라 업은 아무것도 못해요. 겁이 오지게 많아서. 근데 나 완전 개쫄보잖아, 개쫄보.
순대 몇 개였어?
근데 나 3개.
그래? 나 4개인데? 하나 먹을래?
아니 괜찮아. 말 먹어. 미역도 맛있다. 이렇게 무치니까 맛있네.
버무리가 좀 훨씬 더 맛있어.
버무린 게.
오늘 먹을 게 엄청 많다.
반찬이 엄청 많아. 주말에는 부족함이 없겠어요?
그리고 두부는 얼리면은 영양소가 올라가나? 그치?
그래서 더 얼리고 있어요. 두부는 얼렸다 먹으면 영양소가 올라간대요. 태훈님 안녕하세요.
진짜 맛있다. 배고팠어. 하이롱님 감사합니다.
이거는 겉절이 느낌보다는 그냥 오이소박이 막 한 것 같아요. 지금 막 한 오이소박이.
물 먹을까?
괜찮아.
아, 너무 좋아.
맛있어. 근데 얼린 두부는 식감이 너무 극명해가지고 싫어하시는 분들은 싫어할 것 같은데 나도 그냥 두부를 좋아하긴 하거든요. 얼린 것보다. 근데 이게 영양소도 올라가고 이게 좋은 점은 양념을 잘 흡수해가지고 씹을 때 양념이 팡 터지는 그 느낌이 좋아가지고
보관하기도 쉽고
찌개나 약간 국물 요리 마라탕 이런 데는 냉동두부 맛있는 것 같아요. 얼린 두부는 녹여가지고. 근데 이것도 두 번, 세 번 녹이면 안 된대요. 딱 한 번 얼렸다가 한 번 녹여야 된대. 이 야밤에 꽁냥꽁냥한 먹방을 보고 있다니 솔로인 나로선 열받네. 콧물 나요 그런데 뜨거운 거 보면 콧물 나.
맛있는 거 먹으면 콧물 나더라.
어머! 그래서 어우 고기가 어링아, 너 느꼈지? <laughs> 얘 좀 봐. 이 시어머니한테는 몸보신하는 소리도 안 나는 거 벌써 그런데 어머니는 잘 꺼내 드시잖아요. <laughs> 어머니는 알아서 잘 드시니까 우리 긍정아가는 챙겨줘야 되거든요. <laughs> 두부 얼려보려고 지금 두부 있는 거 냉동고에 쑤셔 넣었어. 근데 과연 저게 요리로 변하게 될지 냉동고에서 전 세상으로 갈지 이런데, 저는 애초에 두부를 많은 걸 사요. 다 못 먹으면 썰어서 넣어놓고. 근데 두부가 얼린 것보다는 얼리기 전에 식감이 더 맛있기는 해. 근데 요거는 두부 조림이나 찌개나 이렇게 양념을 흡수하는 게 잘 어울리는 그런 겁니다. 약간 그 마라탕에 냉동 두부 그 딱 그 맛이에요.
음.
<laughs> 봄, 여름, 가을, 겨울, 아까 언니 고마워요 이럴 땐 언제고 또 본성이 아직 안 숨어들었지? 아주 참 내가 줄줄줄 빈티가 줄줄줄 이러면서 막 내 인연 악마 이름을 대라. <laughs> 그 내면에
먹을 거 가지고 막 그러고 보니까 발락인가?
<laughs> 식탐의 대왕!
<laughs>
<laughs> 내년! <laughs> 너무 웃겨. 식탐의 끝판왕! <laughs> 근데 근로장려금? 그거 1년에 한 번 주는 거죠? 좋겠다. 나도 받아야 될 수준인데. <laughs> 응? 또 사람 약 빠세요? 기복이 좀 심하시네. 이러면서. 응? 응. 근데 의외로 수박향이 강하진 않아요. 왜냐면 이 빨간 부분이 별로 없어서 그런가 봐.
시원시원해요.
응? <laughs> 고양이 사진 해놓고 자꾸 그런 거 하면 고양이 귀신 찾아간다. <laughs> 여기는 악벌러들도 팬 되겠어. 되게 잘 받아준다 이러는데 저 또한 애정이죠. 나한테 그냥 팬들은 어링님 참 알더라고, 참 뭐랄까 검소하고 어링님 참 그런 면이 항상 응원해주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있고, 그냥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정도면은 나에 대해서 많이 봤다는 거야.
음. 음.
응?
꼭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씩 와가지고 <laughs> 저러는 거 보면
아이고 수박 껍질을 <laughs> 이러면서 저럴 수 있는 건 수박 껍질을 이용하는 걸 봤다는 거잖아. 그러니까 애정이 있음. 응?
두 번이나 줘요? 그렇구나. 프리랜서 한 번? 저런 애들 찐팬이야. 근데 맞아요. 그리고 또 은근 재밌지 않아? 어린이가 검소하고 착하지만 요리와 성격은 좀. 내 요리 안 먹어봤잖아요. 근데 요리 얼마나 맛있는지 아세요? 응? 어린이 여자 같아요. 그런데 갑자기 생각나요. 어린이 화이팅! 이런데 <laughs> 갑자기 뭐가 생각나길래 화이팅 하시는 거야? 응? 어떤 게 생각나신 거야? 어머, 긍정파 기다렸죠? 그런데 그럼 2022년에 우리 긍정이님을 보는 것 같아서 너무 좋다. 응?
<laughs> 빨간 조명 나오면 언어의 마스터 A등급 이상이래. <laughs>
<laughs> 유튜브 다시 보기 보는데 어링 언니 쿡방 썸네일이 시어머니랑 왜 이렇게 싸우는 게 많아 이런데. 그때는 아우 한두 명이면 안 싸울 텐데 이 사람들이 거의 인해전술로다가 <laughs> 떼놈들처럼 달려들더라고. <laughs> 숫자만 믿고. 아우, 무서운 사람들 많아. 응? 약간 피라냐들처럼 한 번 물면 안 놓는다. 한 점이라도 뜯어먹고 가겠다는 마인드로 요리 한번 할 때마다 아우 정말 여기 이혜정 선생님들 납셨죠 아주 뭐. 응? 그러게 진영 누나 또 잠수 탔어. 언젠가 나타나시겠지 뭐. 그러고 보면 어린 진짜 찐팬이 많으시다 이런데 항상 오랫동안 옆에 있어준 사람들
아, 국밥은 진짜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맛있네.
너무 좋아. 찌치전 엄청 재미났는데 이런데 근데 내가 너무 실력이 많이 늘었지. 응? 맞아. 시어머니의 간섭질이 어지러지. 근데 볼 땐 재밌어. 그것이 그 맛에 쿡방을 봤죠. <laughs> 응?
아이고, 정말 요즘은 그래서 저는 그렇게 좀 뭐라 해야 되지, 그날 일진사납다, 좀 힘들다 이런 날은 요리 그냥 건너뛰어요.
그치.
하더라도 <clears throat> 뭘 끓이는 게 아니라 무치고 그걸로 바꿨어. 사람이 돌아갈 때가 있어야 되고 피해갈 때가 있어야 돼.
끓이는 거랑 튀김이 무섭지.
여러분들도 어떤 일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일을 할 때는 조심 또 조심하세요. 사람이라는 게 순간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돼요.
너무 맛있다. 이거 안 먹어?
먹어.
내가 3개 먹었어, 그러면.
아유, 3개 먹어도 돼. 응? 여보는 3개 먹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니까. 너무 잘해도 영상이 못해야 더 재밌지 이런데, 근데 억지로 못하는 건 쉽지가 않아. <laughs> 그렇게까지. 응? 저번에 옛날에 쟤 일부러 저러는 거 아니야? 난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. 응?
항상 열심히 했잖아.
최선을 다하고 있는 사람에게 그런 의혹이.
항상 맛있게 먹기 위해서 열심히 했었어.
어린 쿡방. 응? 안나의 거짓 레시피를 갖고 왔어? <laughs> 거짓적인 방송을 한다면서. 응? 응? 두 분 다 말을 어떻게 그렇게 예쁘게 해 이런데.
이쁜 것만 생각해서 그런가?
그럴 수도 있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예쁘게 봐주니까 그런 것도 있고. 우리 여보가 항상 이쁜 것만 생각하긴 하지. 나만 생각하잖아. <laughs>
그치?
응?
이쁜 것만 생각해.
이쁜 것만 생각하잖아. 그게 정신건강에 좋아. <laughs> 그 이쁜 마음이 사라지면 우리 서로가 지옥으로 가는 거야. <laughs>
배불러.
맛있다. 역시 국밥이야, 국밥. 응? 수박김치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약간 좀 고급스러운 오이김치 맛. 저 오이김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고급스러운 오이김치 맛.
약간 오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제 양념은 각자 다를 테니까.
맞아.
오이야, 오이.
어? 내 쇼츠 중에 그 수타 치는 장면의 일부분이 좀 들어있음. 그치? 일부분이 좀 있음. 그거 쇼츠 찾아보세요. 그 윤희가 <laughs> 너무 너무 웃겨서 캡처 떠놨던 게 있었어.
갖고 있더라.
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